네, 안녕하세요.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대학생들입니다. 경영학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영학과란 마케팅, 조직인사, 생산관리, 재무관리, 회계에 대해서 배우는 과입니다. 경영학과는 한국에서 가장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상경계 교육기관으로 발돋움한 이래 국내 최초로 경영학 교육을 시작한 바 있는 상경계 학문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학과는 활발하고 사교적인 사람에게 추천합니다.
다음 순서로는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경영학과 진학 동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지에 관심이 많던 저는 우연한 기회에 사회적 기업을 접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기업에 대한 책을 읽으면서 한 기업이 어떻게 설립되고 운영되는지 배우게 되었는데요. 매 순간 혁신을 추구하는 기업 경영 과정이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경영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경영학과 학생으로서 경영학과는 다른 어떤 학과보다 진로의 폭이 넓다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조직이나 기업이든 경영할 사람은 필요하니까요. 사기업, 공기업 등 회사에 취업하는 경우가 가장 일반적일 수 있고 졸업 이후 창업을 통해 사업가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전문성을 살려 공인회계사가 되거나 금융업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경영 전반에 관여하는 경영 컨설턴트까지 경영학의 적용에는 제한을 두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경영학을 이해하기에 좋은 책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책은 아빠 경영학이 뭐예요? 라는 책입니다. 아빠와 딸의 대화 형식을 통해 생활 속 곳곳에 숨어있는 경영학의 원리를 청소년의 눈높이에 맞추어 쉽게 설명하고 있어서 아이에서 어른까지 재밌게 볼 수 있고 사회와 기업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나아가 자신의 꿈과 목표를 효율적으로 경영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책은 청소년을 위한 창업 교과서입니다. 앞서 제가 기업의 운영 방식을 접하고 경영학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 기업들의 경영 과정을 살펴보는 것만큼 경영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다양한 창업 사례를 살펴보면서 경영인의 자질에 대해 느껴보세요. 각 챕터 말미에는 창업을 위한 각종 활동 자료들도 첨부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책은 어, 경제교과서 세상에 딴지 걸다라는 책입니다. 음, 저자는 이원배이고요. 제가 실제로 고등학생 때 읽었던 책인데 중고등 교과서에 등장하는 기본 경제 단어들부터 순서대로 쉽게 풀어주고 흥미로운 에피소드들로 구성돼 있어서 가볍게 읽기 좋은 책입니다. 경영 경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립니다.